안녕하세요. 라이프 동자 돌직구관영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대저해운 우리 엘도라도에 지금 선에 우리 배에 올라와 있습니다. 지난번 우리 독도 갈 때 우리 배상효 우리 선장님과 우리 캡틴 함께 독도를 갔다 왔는데, 이번에 또 포항에서 울릉도 가는 이 노선에 또 이렇게 또 찾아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예, 저희가 불쑥 찾아왔는데 괜찮으시죠?
안녕하십니까. 뭐 그다지 괜찮진 않습니다.
<laughs> 네, 항상 이렇게 또 쿨하게 또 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.
예,
또 울릉도 여행하면, 독도 여행하면 우리 대저해운, 제가 보기에는 넘버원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울릉도 여행을 많이 꺼려 하시는데 오늘 와보니까 철저하게 소독도 되고 있고 그 사회적인 거리두기도 철저히 되고 있는데 이걸 많이 모르시더라고요.
예, 그렇습니다.
예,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시니까 또 울릉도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또 한만 이렇게 살짝 인사 말씀 우리 선생님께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안녕하세요.
네네.
엘도라도 배상효 선장입니다. 우리 배 엘도라도는 포항에서 한번, 울릉도에서 한번 하루에 두 번씩 방역을 철저하게 하고 있고, 여객선 터미널도 방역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, 울릉도에서도 청정지역을 유지하기 위해서 울릉군청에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현재 울릉도로 오시면 코로나에 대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
네. 맞습니다. 보니까 울릉도가 코로나 환자 확진 한 명인가요?
예, 그렇습니다.
거의 없어요. 청정이고 이쪽에서 거의 이 밀접 환자도 없더라고요. 자, 오늘도 파도가 좀 있네요.
예, 지금 한 2m 정도.
<laughs> 자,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.
예, 예.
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한번 독도를 품고 있어갖고 더 아름다운 섬 울릉도, 그 울릉도를 다니고 있는 우리 대저해운 엘도라도의 우리 선장님 뵙고 싶으면 많은 울릉도 여행과 독도 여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앵글 보면서 선생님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. 울릉도 여행 많이 많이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울릉도 많이 오세요. 독도도 아름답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라이프 성자 돌직구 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